자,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아우, 예, 멘토님.
<laughs>
아우, 너무 통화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전화를 많이.
예, 꼭 상담받고 싶었었는데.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예, 예. 코오롱인더에
네, 매수가는요?
77,000원에 15%입니다.
아, 잘 사셨네요. 예, 잘 사셨어요.
아, 그래요.
예, 좋아요. 코오롱인더. 예, 매수가, 어떤 게 궁금하세요? 언제 팔아야 될지?
예, 언제 팔아야 될지 궁금하고 한 얼마 정도 가면 수익 실현해야 될지.
네. 예, 저는 9만 원이요. 예, 코오롱인더 되게 좋아요.
9만 원에.
내년에 퍼포먼스가 더 많이 나올 것 같은 회사 중에 하나가 코오롱인더예요. 코오롱인더 되게 좋고 옛날에 두퐁 때문에 정말 이게 소송 걸려서 정말 많이 빠졌었어요. 이게 몇 년이냐면 2011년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 이제 마무리가 됐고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그 종목 중에 하나가 코오롱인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 상반기까지 가져가신다면 상반기라고 하면 1분기까지 가져가신다면 9만 원까지는 가능해요, 이 종목은.
네.
그래서 팔지 말고 9만 원에 매도한다 생각하고 좀 들고 가보세요.
아, 네네. 아,
너무 좋아요, 코오롱인더. 내년에 더 좋을 거예요.
내년에 더 좋아해.
근데 제가 볼 때는 좀 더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조금 더 사면 한 얼마 정도 해서 추가 매수할까요?
예. 종가, 오늘 종가로 사시는 게 더 좋아요.
오늘 좀 가요. 오늘 좀 많이 떴는데, 한 3천 이상 떴는데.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아, 그래요.
떤 이유는 뭐냐면 이 매물 수항에서 다시 추세를 바꾼다는 거거든요, 오늘이요. 예, 추세를 바꿔서 올라가는 확률이 더 크니까 오늘 종가로 사서 좀 끌고 와서 9만 원에 매도하는 전략 쓰시면 돼요.
네네.
되게 좋아 보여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팔지 말고 꼭 가져가서 9만 원에 팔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예.
혹시 9만 원 오시면 전화 한번 주시고요.
아, 그러면, 아, 그럼, 뭐이고, 그때 되면,
네, 전화 한번 주세요.
네.
아셨죠?
예, 그러면, 이거, 그러면 연말에 그거, 배당 받고, 팔아도 되겠네.
네. 네, 그래도 돼요. 그냥 가져가세요. 내년 상반 1월 1분기까지 한번 가져가 보세요. 이 종목 되게 좋아요.
아, 예. 아우, 감사합니다.
홀딩 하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기 조심하세요.
네네, 건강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전문가입니다. 예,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지엘팜텍 4,200원 50%요.
이거 사셨구나. 많이 빠졌네요. 그죠?
네.
걱정되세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건 세력 종목이에요. 딱 보니까 세력이 들어와 있고 이거는 걱정하실 거 없고 많이 빠졌으면 많이 올라가고 변동성이 큰 종목이라 이 종목은 슈팅 나올 수가 있으니까 지금 팔지 말고 지금 빠진 거는 그냥 물량 뺏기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이 자리는 개인들 물량 뺏는 자리예요.
어,
이 거래가 확 죽었잖아요.
네.
이 거래가 죽었다는 이유는 뭐냐, 물량 뺏기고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이렇게 음봉이 나온 거는 거의 물량을 취했다고 보면 되는데 이거는 물량을 누른 거예요. 그래서 괜찮고 좀 들고 가셨다가 4,200원 매수가에서 팔 수 있어요.
아,
그래서 홀딩 의견 드릴게요.
아, 그럼 4,200원에 팔까요?
네, 그때 팔 수 있어요. 그럼 팔지 마요, 지금은. 살아있는 종목이 아직 안 죽었어요.
아,
가져가시는 전략이 맞아요.
아, 예,
힘내시고요. 꼭 4,200원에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